혼란과 진실을 말하는 조커가 투자 세계의 가장 불편한 원칙을 선언합니다. 고통 없이 웃을 수 없다. 시장의 높은 수익 웃음을 원하는가? 그렇다면 하락장 고통, 인내의 시간, 그리고 손실의 두려움을 감수해야 합니다. 조커는 투자에서 쉬운 돈이란 없음을 냉정하게 지적합니다. 대부분의 투자자는 고통 앞에서 도망칩니다. 그들은 작은 하락에도 비명을 지르며 매도하고 결국 웃음을 잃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승자는 고통을 가격 할인 기회로, 역경을 성장의 자양분으로 기꺼이 수용합니다. 고통을 회피하지 마십시오. 당신이 지금 시장의 고통을 견딜 수 있을 때 가장 크게 웃는 사람이 될 자격을 얻습니다. 당신이 감수한 고통이 당신의 수익이 된다. 명언 재테크는 조커의 말처럼 고통을 통해 최고의 웃음 수익을 얻는 투자자가 되기를 촉구합니다. 지금 좋아요를 누르면 시장의 고통을 견딜 강한 의지가 생기고, 구독을 누르면 당신의 투자가 역경을 이겨낸 짜릿한 승리를 거둘 행운이 찾아올 것입니다. 명언 재테크는 당신의 투자가 반전의 성공으로 가득하길 바랍니다.